청춘 세계를 품다라는 제목으로 전국 열세 개 도시에서 펼쳐지는 이천십구 굿뉴스코 페스티벌. 이십 일에는 천안 예술의 전당에서 천안 시민들과 만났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세계 팔십여 개국 이상에서 해외 봉사를 마치고 돌아온 십칠 기 굿뉴스코 단원들과 선배 단원까지 총 오백칠십일 명이 함께 준비한 대규모 공연. 댄스와 뮤지컬, 트루스토리 등 다양한 공연들 또한 학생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수고한 단원들을 격려하기 위해 이명수 국회의원, 구기헌 전 상명대학교 총장, 한영신 충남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 의원 등 많은 귀빈들이 공연장을 찾았고 그중 이명수 의원과 구기헌 전 총장이 대표로 축사를 전했습니다.
다시 한번 반추하면서 앞으로 이 아, 네, 뭐 우리 어, 젊은이들이 정말 세계 속에 또 미래 속에 크게 어, 성장하리라고 저희는 믿는데, 특별히 어, 이런 저 이 굿페스코 학생들이 어, 정말 어, 그 경험과 그 노력을 가지고 사회에 나간다면 무슨 일이든지 가장 잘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이 있는 젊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너무 반갑고 그런 훌륭한 젊은이들을 많이 본 것 같아서 마음이 흐뭇하고 든든하기도 합니다.
구십여 개국 각지에서 봉사를 하면서 변화된 모습을 학생들이 말하는 가운데, 공연하는데 하는 가운데에서 그대로 느낄 수 있었고, 이번에 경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더 많은 변화를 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한 변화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준비한 무대에 즐거워하는 관객들. 굿뉴스코 해외 봉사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들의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다양한 공연으로 표현했습니다. 생생한 체험담과 세계 각국의 문화에 굿뉴스코 단원들의 마음까지 더한 춤들, 그리고 트루스토리와 실화를 바탕으로 한 뮤지컬까지 자신들이 일 년간 각 나라에서 배운 행복과 마음의 변화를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천안 시민들은 물론 굿뉴스코 단원들의 가족들에게도 더욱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IYF 설립자 박옥수 목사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박 목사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자제하는 법을 배우면 마음이 소망과 희망으로 기울어 변한다고 설명하며 아이와이에프가 이러한 방법으로 많은 학생들을 변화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굿뉴스코 단원들이 이러한 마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행복하고 복된 세상을 만들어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자신들이 직접 겪은 행복과 기쁨을 공연으로 나누는 이천십구 굿뉴스코 페스티벌은 천안 공연을 마치고 이십일 일 대전광역시를 찾아갑니다. 굿뉴스티비 노준입니다.